전체 집합이 십가징입니다. 그래서 어, 일, 이, 삼, 사에서 십가징 쓸 수 있는데 에프엑스는 모든 원소의 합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음, 공집합은 합이 영이 되겠죠. 자, 근데 C를 구하는 건데 집합의 개수 C를 구하는 거예요. 근데 C는 A와의 공통이 공집합이 아닌 거니까 A의 원분집합이라는 얘기죠. 됐죠? C는 A의 부분집합이에요. 요거의 부분집합. 그래서 C가 될 수 있는 거의 스타트는 이렇게 스타트가 되겠죠. 일이 있을 수도 있고 C를 구한 거죠. 이가 있을 수도 있고 삼이 있을 수가 있고 부분집합이니까 일, 이가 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일, 삼이 있을 수도 있고 이, 삼이 있을 수도 있고 자, 일, 이, 삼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두 가지로 나눠지죠. 자, F 뭐가? C A, 이렇게 모든 원소의 합, 순수 C의 원소의 합은 순수 A의 원소의 합보다 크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 A가 있으면, 잘 봐요. 자, 요게 될 수 있는 게 뭘까를 생각해 보면 되겠죠. 뭐가 될 수 있어요? 이하고 삼이죠. 그래서 오입니다. 합이니까. 자, 이가 있으니까 일하고 삼이죠. 순수 A는. 그래서 사죠. 자, 삼이 빠지면 일하고 이죠. 삼이죠. 자, 일하고 이가 원소면 합은 삼이고 합은 이고 합은 일이 되죠. 자, 일, 이, 삼이니까 합은 영이 되죠. 얘보다는 뭐 해야 돼요? 커야 되는 거죠. 원소의 합이 얘보다는 커야 된다는 걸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더 뭔가를 플러스 해줘야 되겠죠. 근데 두 번째는 뭐냐? 두 번째는 요거죠. 순수 B의 크기가 순수 B의 합의 크기가 순수 C의 합의 크기보다는 또 커요. 자, 여기서 뭐죠? 순수 B는 여기서 시작을 해요. 시작을 하죠. 그쵸? C를 빼요. C를 빼면 뭐가 남죠? 빨간색으로 써줄게요. 자, 요걸 빼요. 그러면 뭐가 남아? 이, 삼, 사죠. 그래서 합은 뭐가 돼요? 음, 구죠. 이가 빠지면 일, 삼, 사죠. 그러면 팔이죠. 삼이 빠지면 일, 이, 사죠. 그래서 칠이죠. 일하고 이가 빠지면 순수니까 삼하고 사죠. 자, 그 다음에 음, 일하고 삼을 빼면 이하고 사가 남죠. 이하고 삼을 빼면 순수는 일하고 사죠. 그래서 오죠. 자, 일, 이, 삼을 빼버리면 사가 남죠. 이렇게 되죠. 얘가 더 커야 돼요. 순수 C보다는. 그러면 합은 구보다 작아야 되죠. 그래서 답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합이 오보다 크고 뭐보다 작아요? 구보다 작아야 돼요. 그래서 합이 육, 일을 뺀 합이에요. 육, 칠, 팔까지는 쓸 수 있죠. 그래서 요거의 답은 무슨 뜻이냐? 일, 육 이렇게 쓸 수 있고, 일, 칠 이렇게, 일, 팔 이렇게 해서 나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세 개예요. 생략을 해서 답만 그냥 써드리겠습니다요. 그러면 사보다 크고 팔보다 작으면 되죠. 그래서 오, 육, 칠 이렇게. 그래서 일, 오, 아니다. 이, 오, 이, 육, 이, 칠 이렇게 요거까지만 써줄게요. 이, 오, 이, 육, 이, 칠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삼보다 크니까 사, 오, 육까지. 그 다음에 삼보다 크니까 사, 오, 육까지. 자, 이보다 크니까 사, 오까지.
침대라는 설명을
자, 사 하나 되겠네요. 얘는 없죠. 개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 열다섯 개죠. 그래서 C의
자, 이것도 들어올 수 없습니다.
집합은 열다섯 개가 되겠습니다.
저기 어디 가세요?
그리고는 이렇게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생략을 한 겁니다.
대장님 황제를 정제라는 설정을 더